삼백오 장 찬양합니다. 삼백오 장입니다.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워 잃었던 생명 찾았고 광명을 얻었네. 큰 죄악에서 건지신 주 은혜 고마워 나 처음 믿은 그 시간 귀하고 귀하다. 이제껏 내가 산 것도 주님의 은혜라. 또 나를 장차 본향에 인도해 주시리. 거기서 우리 영원히 주님의 은혜로 해처럼 밝게 살면서 주 찬양하리라. 아멘.
사도신경 신앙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삼백팔 장 찬양합니다. 내 평생 살아온 길 뒤를 돌아보니 걸음마다 자음마다 모두 죄뿐입니다. 우리 죄를 사신 주의 은혜 크시니 골고다의 언덕길 주님 바라봅니다. 나같이 못난 인간 주님께서 살리려 하늘나라 영광 보좌 모두 버리시었네. 낮고 낮은 세상에 사람 형상 입으신 하나님의 큰 사랑 어디에다 견주리. 예수님 나의 주님 사랑의 주 하나님 이제 나는 예수님만 높이면서 살겠네.
나의 남은 인생을 주와 동행하면서 주님 사랑 전하며 말씀 따라 살겠네. 아멘. 복된 날을 허락해 주셨사오니 감사를 드립니다. 한날에 일용할 양식인 만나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어떠한 시련과 또한 연단이 있을지라도 승리하게 도와주시옵시고 삶 속에 찾아와 있는 어려움들을 극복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의 뜻을 따라 살기 위해서 기도하는 심령들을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교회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열린 문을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또한 영혼들을 사랑으로 잘 이끌 수 있는 지혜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민족이 하나 되게 하시고 저 북녘 땅 지하에서 부르짖는 성도들의 기도가 주님 앞에 상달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계속해서 시편 사십 장 십이 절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수많은 재앙이 나를 둘러싸고 나의 죄악이 나를 덮침으로 우러러 볼 수도 없으며 죄가 나의 머리털보다 많으므로 내가 낙심하였음이니이다. 아멘. 다시요. 시편의 나라고 하는 것은 근본적으로는 예수님이고 표면적으로는 예수님입니다. 저기 표면적으로는 다윗이다. 그러다 보니까 이런 관계를 모르면 그냥 처음에 읽을 때는 다윗밖에 생각이 안 나요. 아, 다윗이 지금 회개하고 있는가 보다. 그게 아니고 지금 회개시는 아니에요. 지금 삼십팔 장 삼십구 장이 회개시지. 회개시 하면서도 동시에 예수님의 죄 때문에 당하는 고난도 다 보입니다. 그러니까 복음 중에 복음은 예수 구원하신다고. 어떻게 해요? 수많은 재앙을 다 감당하시고 죄악을 다 덮쳐 당신 몸에 담으시고 또 죄가 나의 머리털보다 많아요. 그러니까 온 인류의 죄를 다 짊어지셔야 되니까 어떻게 돼요? 머리털보다 많죠. 내가 낙심하였습니다. 얼마나 힘드셨으면, 얼마나 힘드셨으면. 둘러쌌다는 건 포위했다는 겁니다. 재앙, 사악함, 고통, 인류의 불행 다 짊어지신 거예요. 예? 내게 미쳤다, 도착했다는 것은요, 예. 히시군이라고 하는 단어를 쓰는데요. 도착했다, 공격했다. 수도 없이 공격하죠.
죄악, 불법. 나의 죄악이 불법이죠. 예. 머리털보다 많다. 그래서 하늘을 예, 내가 예, 우러러볼 수 없다. 아버지를 볼 수 없다. 이거예요. 그래서 수많은 재앙이 나를 에워쌌다는 것은 홍수처럼 그를 에워쌌다는 겁니다. 시편 십팔 장 사 절을 보라고 이렇게 써 있어요. 이는 백성의 보증인이자 구원자로서 그에게 가해진 형벌의 재앙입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우리의 영혼을 부활을 보증해 주시기 위해서, 우리를 살려주기 위해서 사망의 줄인 나를 얽고 불의의 창수가 <clears throat> 나를 두렵게 했다 그랬어요. <clears throat> 여기에 보니까 불의의 창수라고 할 때 불의가 여기 보니까 벨리알이라고 썼네요. 벨리알. 그리스도와 벨리알이 어찌 조화되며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가 어찌 어떻게 상관하며 이거예요. 벨리알이 마귀입니다. 마귀. 사탄의 공격이 예수님 몸에 다 지금 들어와 있다는 거예요. 발꿈치를 상하게 하고 스올의 줄이 나를 두르고 사망의 올무가 내게 이르렀도다. 그가 평생에 겪으신 슬픔과 고통, 잔혹한 조롱과 채찍질, 매질과 침뱉음을 당하고 가시관을 쓰시고 손발에 못이 박히시고 악한 사람과 불신자들에게 모욕을 당하고 두 강도 사이에서 십자가에 못 박혀 수치스럽고 고통스러운 죽음을 맞이하신 것입니다. 다, 다 재앙을 다 짊어지신 거예요. 신앙생활은 여기에서부터 시작한다고 말씀드렸어요. 예. 내 죄악이 나를 사로잡았습니다. 덮쳤다고요. 예수님께서 저지른 죄가 아니에요. 예수님은 그 양편의 강도처럼 죄 때문에 지금 물론 죄를 해결하시려고, 예? 십자가에 달리셨지만 물론 죄예요. 죄 때문에 십자가 달리신 거예요. 그러나 누구의 죄 때문에? 나의 죄요. 이렇게 얘기하셔야 돼요. 옆에 있는 사람의 죄가 아니에요. 남편의 죄가 아니고 아들의 죄가 아니요. 내 죄요. 내 죄 때문에. 내 죄 때문에. 예수님은 죄 없이 동정녀의 몸에서 잉태되고 탄생하셨습니다. 기독교 진리의 최초로 제가 깨달은 게, 아, 동정녀 위에서 잉태됐어? 그럼 그분은 죄가 없는 게 맞네? 이거예요. 가장 먼저 제가 깨달았어요. 아, 교회 다니기 전부터, 아, 예수라고 하는 분은 동정녀의 몸에서 잉태됐어? 그럼 죄가 없, 없는 게 맞는 거네? 요거. 예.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기 전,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됐다.
이제 끊으려고 했어요. 끊고자 한다는 것은 이제 애를 중절시킨다고 이런, 이런 게 아니에요. 아기를 중절시킨다는 이야기가 아니라 마리아와의 관계를 끊으려고 했어요. 이혼하려고, 이혼하려고. 예. 이를 생각할 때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정신 똑바로 차려. 다윗의 자손으로 오시는 예수요. 정신 똑바로 차리라니까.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성령으로요. 그러니까 죄가 없으시다고요. 원죄가 없으셔요. 원죄가 없습니다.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니라. 자, 신약 성경의 요, 전체 요절 말씀이라고 그랬어요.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리 하심이라 했어요. 여기 선지자는 누구냐면 이사야입니다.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여자의 후손할 때 그 여자는 처녀이고 이름은 뭐예요? 마리아입니다. 그런데 이 예언의 말씀을 들은 사람이 누구냐? 열왕기하 십육 장에 나오는 아하스 왕인데요. 스무 살에 왕이 돼가지고 자기 아들을 불 가운데로 지나가게 합니다. 이 미친, 미친 사람이에요, 이 사람. 웃시야, 요담, 아하스, 히스기야, 므낫세, 요시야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 중에서 아하스 밑에서 히스기야가 나왔으니 히스기야도 잘못했으니 불 가운데 지나갈 뻔했네. 이 정신없어도 보통 정신없는 인생이 아니에요. 그러니까요, 구속사를 모르고 메시아 계보를 모르면 이렇게 돼 보이는 거예요. 자기가 지금 잘못했으면 요셉도 마리아를 가만히 끊어보려고 해서. 그러면 말이 이야기가 전개가 돼요, 안 돼요? 아니, 예수님 저희 부모님 이혼했다는데 그건 뭐가 이상하잖아요? 정신없는 사람들이요. 순간 인간적인 생각이 들어오죠. 우리도 신앙생활 하면서 인간적인 생각이 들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많이 있습니다. 많이 있어도 너무 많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임마누엘, 엘이 하나님이요. 누가? 우리요. 임마라고 하는 것은 저 with요. God with us요. God with us. 요셉이 잠에서 깨어 일어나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여 그의 아내 데려, 아내를 데려왔으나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하더니 낳음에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 여섯째 달에 가브리엘이 이제 수태고지합니다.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 가서 처녀 이름은 마리아라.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성탄절 아니에요 지금? 보라, 네가 잉태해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한 여자가 남자를 둘러쌀 것이다. 예레미야 삼십일 장 십오 절 밑에쯤 나옵니다. 지금 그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기가 막힙니다. 성경은요, 예수님 안에서 완벽하게 논리적이에요. 완벽한 논리가 있어요. 그런데 예수님을 그 중심에 모시지 아니하면요, 이제 중구난방이야. 예? 저 태국하고 캄보디아하고 전쟁하는 거 보니까 캄보디아 군인들 총 쏘는 거 보니까 가관도 아니요. 이러고 보지도 않고 쏘, 이러고 쏘. 아이고, 그게 무슨 군대야. 캄보디아 장군들이 삼천 명이래. 제정신이 아니야, 그게. 그러니까 지는 거예요. 자, 교회도 똑같아요. 다시 정, 정, 저, 저 표적을 향해서 정확하게 쏴야 되는데 무슨 말씀이냐면은 예수님을 중심에 모시고 이렇게 말씀을 보지 아니하면 엉뚱한 소리 하기 딱 좋아요. 그, 그게 어떤 시간인데 지금. 예? 새벽에 지금 오시는 시간이 어떤 시간인데. 여기서 예수님이 나가야지. 예? 다른 이야기가 나가면은 속 터져야 되는데 사람들은 속, 속, 속도 안 터져. 속도 안 터지고 그냥 좋대. 아, 그 말씀이 좋대. 좋긴 뭐가 좋아. 좋으면 가져와서 저한테 가르쳐 주셨으면 좋겠어. 어디 한, 한 구절 배웠으면. 그거 제가 말씀드렸죠. 이 말씀을 깊이 듣지 못하다 보니까 문제는 나눌 줄 알아도 은혜는 나눌 줄 모릅니다. 은혜를 나눈 것이, 나누는 것이 무슨 교제예요? 성령의 교제이고 믿음의 교제입니다. 잘 생각해 보세요. 믿음의 교제하고 성령의 교제 하는지 한번 잘 보세요. 우리가 대화하고 전화를 통하는 내용을 통해서 스스로를 한번 진단해 보세요. 문제를 나눴는지 은혜를 나눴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라고. 그럼 잘못된 거예요. 문제가 있으면 전화기가 막, 막 사방팔방으로 다 돌아. 은혜를 나누는 자리에 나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은혜를 나누셔야 돼요. 은혜를. 나실 바 거룩한 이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어지리라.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하는데 내 죄악이 나를 사로잡았습니다. 예수님께서 저지른 죄가 아닙니다. 그는 원죄도 없으시고요. 아담의 원죄를 타고나지 않으셨어요. 자범죄도 없으십니다. 자범죄는 뭐예요? 스스로 짓는 죄예요. 그 숨은 허물, 숨은 죄도 없어요. 죄도 없어요. 죄가 없으시다고. 하나님의 죄를 알지도 못하신 이를 우리를 대신하여 죄로 삼으셨으니까 수많은 재앙이 예수님을 둘러싸고 나의 죄악이 나를 덮쳤다 그랬어요. 다 예수님이 다 감당하신 거예요. 다 짊어지신 거예요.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요한복음 일 장 이십구 절이야.
그게 느껴지니까 세례 요한은요, 죽을 똥 살 똥 그냥 물불을 가리지 아니하고 주의 일을 하는 거예요. 주의 일을 하는 거예요. 음? 죄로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께서 막 자랑하고 싶어. 야, 우리 아들 봐. 에? 어떤 집안의 자녀들 보면, 손주들 보면, 보면은 그 주관적으로 이쁜 거지 객관적으로 이쁘진 않은 경우가 꽤 있거든요. 예, 그런데 그냥 아, 이쁘다고 그냥 막 그냥. 저희 시골에서는요, 엄마가 애기 코도 빨아먹어. 아우, 그건 좀 심한 것 같아요. 코 빨아먹는 거. 에? 막 이쁘다고. 아무리 봐도 이쁘지 않은데 막 이쁘다고 코를, 아, 이 코도 맛있어 하면서. 좀 그래, 그거는 좀 심한 것 같아요. 에? 자, 우리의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죄 없으신 분이요. 그가 우리 죄를 없애려고 나타나신 것을 너희가 아나니 그에게는 죄가 없느니라. 죄 없으십니다. 에? 죄 없으시다고요. 그런데 다 짊어지셨어요. 그러나 그의 백성의 죄가 그에게 전가되어서 그에게 지워졌고 그는 자발적으로 그 죄를 짊어지셨습니다. 다 짊어진 거예요. 그는 그 죄를 자신의 것으로 여기고 다 책임지셨습니다. 김동천의 문제, 그래, 스가랴서 삼 장에 보면 여호수아가 더러운 옷을 입고 있었죠. 사탄이 막 옆에서 정죄합니다. 에? 대제사장 여호수아, 그게 또 누구의 모습이요? 예수님이요. 다 우리의 더러운 옷을 다. 그리고 우리에게는 무슨 옷을 입혀주셨어요? 의의 옷, 세마포 옷을 입혀주신 줄로 믿으시면 맞습니다. 새 사람의 옷을 다 입혀주셨어요. 때때 옷 다 입혀주셨어요. 그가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그 죄악들이 사방에서 그에 덮쳐왔고, 그러니까 창으로 찔림을 받고, 그런 그 죄악들을 자신의 몸으로 나무 위에서 짊어지셨습니다. 나무를 짊어지셨고 나무 위에 달리셨어요. 그래서 나는 위를 올려다볼 수 없었습니다. 여기 보세요. 우러도, 우러러 볼 수도 없으며 부끄러워 다 짊어지셨기 때문에 다 짊어, 우러러 볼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도 버리십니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주님 버림받으셔야죠. 누구를 얻으시려고? 나를 얻으시려고 버림받아 주신 거예요. 음? 이는 다음에 언급된 것처럼 죄악들이 너무나 많아 그 끝을 볼 수 없었거나 혹은 그 죄악들이 너무나 더럽고 역겨워서, 그리고 그분은 너무나 순결하고 거룩하셨기에 차마 바라볼 수, 주님 하나님, 하나님을 바라볼 수, 다 짊어지셨기 때문에.
그 죄악들 때문에 아버지 하나님의 얼굴을 볼 수 없었거나 혹은 죄의 죄책감에 짓눌려서 하늘을 향해서 눈조차 들 수 없었다라고 하는 표현입니다. 지금 세리처럼. 세리는 어떻게 했어요? 세리는 멀리 서서 감히 눈을 들어서 감히 눈을 들어서 하늘을 쳐다보지 못했다. 왜 쳐다보지 못했어요? 맨날 세금 도둑질했거든. 계산동에 그 예전에 그, 그 뭡니까? 그 세무 비리 사건이요? 이야, 그 평상, 평직원이요. 요새도 그런데 뭐 세, 세금 도둑. 네? 다만 가슴을 치며 이르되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이로서. 죄인은 얼굴을 들 수가 없습니다. 티비에 죄인들 보세요. 요새는요 그 흉악범도 이러고 다녀. 아이고, 제가 볼 때는 모자이크 처리해 줄 필요도 없어. 그 죄악들은 내 머리카락보다, 머리카락보다 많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택하신 모든 자들 곧 하늘에 기록된 장자들의 온 총회와 교회의 죄악이었기 때문입니다. 다 짊어지신 거예요. 우리는 양 같아서 그렇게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시편 이십이 장 십사 절을 봐야 되겠군요. 또 성령님의 도움, 하나님의 도우심을 힘입어서 실패하지도 않으셨고 낙심하지 않으셨습니다. 이 보세요. 나는 물같이 쏟아졌으며 내 모든 뼈는 어그러졌으며 내 마음은 밀랍 같아서 내 속에서 녹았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도우셨어요. 그렇지만 그는 쇠하지 아니하며 낙담하지 아니하고 세상의 정의를 세우기에 이르리니 섬들이 그 교훈을 앙망하리라. 이 섬들이 누굴까요? 이방인입니다. 우리들의요 그 교훈이라고 하는 것은 정확하게 교훈이 토라입니다. 그러니까 토라가 뭐예요? 율법인데 그래서 율법이 복음이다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는 율법이 시온에서 나오고, 그죠? 여호와의 말씀은 예루살렘에서, 그죠? 그러니까 율법이 지금 복음이라고요. 이제 관주만 보고 끝낼게요. 시편 백십육 장 삼 절 사망의 줄이 나를 두르고 스올의 고통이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자, 시편 삼십팔 장 사 절 내 죄악이 내 머리에 넘쳐서 무거운 짐 같다. 내가 감당할 수 없나이다. 시편 육십구 장 사 절 까닭없이 나를 미워하는 자가 나의 머리털보다 많고 부당하게 나의 원수가 되어 나를 끊으려 하는 자가 강하였으니 내가 빼앗지 아니한 것도 물어주게 되었나이다. 시편 칠십삼 장 이십육 절 내 육체와 마음은 쇠약하나 하나님은 내 마음의 반석이시요 영원한 분깃이시라. 승리하신다는 얘기입니다. 승리하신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수많은 재앙, 또 죄악, 머리털보다 많은 죄를 우리 주님께서 감당해 주셨습니다. 믿고 깨닫고 감사하게 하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